아이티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혹독한 조정이 계속되고 있는데 그래도 뭐 미국 시장 빠지는 것에 비해서 우리나라 시장이 선방하고 있어요. 그죠? 일단은 중국 동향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중국 쪽에서 어떻게 보면 좀 의미 있는 경기 부양안이 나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위안하고 동조 효과가 크고 중국 경기 부양에 따른 수혜나 이런 것들이 좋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그동안 또 너무 많이 빠졌잖아요. 예, 우리나라 시장이 너무 많이 빠졌고 미리 선반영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하락하는 거에 비해서는 선방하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환율은 천이백육십 원대까지 올라갔는데요. 네, 조금 하향 안정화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크로는 예, 다른 채널에서 공부하시고요. <laughs> 저는 또 종목 공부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국 락다운 피해에 따른 장비주들, 이미 일 큐는 조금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는데 요게 이 분기로 이연되면 요 turnaround 세게 할 수 있는 회사들 어디가 있을까 해서 제가 세 가지 회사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첫 번째 소개드릴 회사는요, 한미반도체입니다. 최근에 이제 주가 조정도 받고 제가 잘 이야기 안 한다고 왜 이야기 안 하냐 <laughs> 그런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요. 스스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다 매번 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모든 우리 구독자분의 피비가 돼드리면 좋겠지만, 네, 쉽지 않은 거 아시잖아요. 네. 자, 일단 한미반도체는 물류 영향이 있습니다. 물류 영향이 있고요. 물류 영향이 왜 있냐? 이 회사는 인천에서 다 생산합니다. 인천에서 생산해서 대만이나 중국 같은, 아니면 동남아 이런 오사트 여기에다가 이제 납품을 하는 거죠. 중국 같은 경우는 상하이하고 선전하고 락다운이 됐죠. 락다운 됐어요. 그러면 여기 뭡니까? 다 항구 도시들이죠. 배를 타고 갔는데 못 내린 거예요. 그러면 이게 삼월부터, 삼월부터 여기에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품목으로 보면 이 회사가 vision placement 쪽이고 EMI 차폐 쪽하고 카메라 모듈 검사 쪽이 있잖아요. EMI 차폐 쪽이 물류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영향이 있고 vision placement나 뭐 이런 쪽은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 선방한 것 같고, 자, 일 큐는 실적이 좀 슬로우하다라는 거, 당초 전망치보다 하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뭐 이건 다 추정이 가능하시잖아요. 그러면 일 큐가 안 좋게 나오는데 주가가 그러면 빠질 거냐, 이게 선반영됐냐. 선반영 쪽에 저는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선반영되고 오히려 일 큐 실적이 나오면 이 큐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큐가 빠지고 이 큐에 만약에 수주잔고가, 수주잔고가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이게 이 분기 실적이나 삼 분기 실적까지 추정이 가능한 건데 수주잔고가 어떻게 됐냐, 이게 오더컷이 있냐 없냐.
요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비단 한미반도체뿐만 아니라 장비주들을 분석할 때 되게 중요한 툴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더컷이 있냐, 수주잔고는 어떠냐. 자, 지금 수주잔고가 한 천팔백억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천팔백억 정도 추정이 되고요. 요거는 작년 이맘때는 한 천사백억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 작년 이맘때보다 사백억 정도 더 수주잔고가 많고 오더컷이 있냐 없냐, 오더컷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 회사들은 빨리 장비를 받고 싶은데, 자, 물류 때문에 막혀 있는 거고요. 요게 이 분기에 다 밀어내기를 기대하는 그림인 겁니다. 다만 뭐 이 분기에도 락다운이 되면 뭐 답이 없습니다. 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자, 지금 뭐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락다운으로 인해서 경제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아마 이걸 더 유지하기 쉽지 않을 거다라는 게 이제 기대감이고요. 그래서 충분히 이 분기에는 다시 turnaround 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고, 올해 성장 포인트는 MSVP 중에서도 이게 엠에스브이피가 육 점 영이 있고 팔 점 영이 있는데요. 이거는 패키지 쪽입니다. 패키지. 반도체 패키지 쪽이고요. 이거는 flip chip 비지에이 쪽입니다. 지금은 이쪽 성장률이 굉장히 없던 게 원래 생긴 거니까, 그죠? 엠에스브이피, 엠에스브이피죠. 네. micro saw까지 내재화한 거고, 자, 패키지 쪽도 좋은데 지금 여기는 새로 없던 게 빵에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큰 성장 모멘텀이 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카메라 모듈 쪽은 매년 두 배씩, 그죠? 매년 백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는데, 자, 요게 북미 스마트폰 업체라는 건 대충 아시죠? 네. 북미 스마트폰 업체향인 걸로 지금 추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계속 좋다. 최근에 국내 자화전자가, 그죠? 자화전자가 큰 투자를 했죠. 자화전자가 대규모 투자를 했습니다. 그죠? 천구백억 정도 투자를 했죠. 자, 그러면 뭐 추정해 볼 수가 있겠죠. 검사 장비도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저의 생각인 겁니다. 자, 그러면 작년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실적은요, 매출이 삼천칠백삼십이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천이백이십사억. 이익률 어마어마하죠. 영업이익률이 삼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영업이익률이. 자, 시총은, 시총은 당연히 영업이익률이 높기 때문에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죠. 시총은 일조 오천억 정도 됩니다. 네, 일조 오천억 정도가 되고 있고요. 이십이 년 전망치는 아무래도 중국 락다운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잠정 가이던스가 한 사천삼백억에 한 천사백오십억 정도를 이제 시장에서는 전망을 했는데요. 요게 하향 조정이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은 천삼백육십억 정도가 무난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신 수주잔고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이익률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익률이 올라갈 가능성이 왜 있다는 거냐면 지금 쇼티지이기 때문에 가격 인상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시장에서 좋게 볼지 나쁘게 볼지 요거는 좀 잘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두 번째로 소개드릴 회사는요, 피에스케이입니다. 자, 이 회사는 PR strip 장비를 하죠. PR strip 세계 일 등 회사입니다. 세계 일 등 회사고요. 원래는 메모리 쪽을 주로 하다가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열심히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PR strip 쪽도 하고 있고 드라이 클리닝 이런 장비들도 이제 신규로 하고 있고, 일종의 식각 장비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식각. 식각 쪽이고요. 피알을 임시박지를 쓰고 photoresist죠. 이걸, 이거를 쓰고 마지막에 임시박지를 벗겨내는 이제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는 만약에 백이십팔 단이면, 그죠? 이런 것들을 올렸다 깎아내고 올렸다 깎아내고 하면서 깎아낼 때 이제 다 쓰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이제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트렌드 자체가 선폭 자체가 좁아지니까 선폭 미세화가 되다 보니까 이게 피알이 자꾸 무너져요. 네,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PR 밑에다가 하드 코팅을 합니다. 하드 코팅을. 그러면 하드 코팅을 하면 문제가 뭐냐면 안 무너지는데요. 이게 잘 안 벗겨져요. 그래서 기존의 PR strip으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new hard mask strip 장비 이런 거를 이제 새로 많이 팔고 있는데 요게 기존 장비보다 두세 배가 비싸다라는 겁니다. 일단 마이크론이 열심히 쓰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파운드리 업체들도 이거 많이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화권 쪽에서 굉장히 매출이 좋아요. 네, 중화권. 당연히 트렌드 자체는 아시겠죠? 뭐 중국 쪽에서 자꾸 미국 장비를 구입하지 못하니까 이제 이 한국 장비를 대체제로 좀 생각하고 있는데요. 작년 매출 기준으로는 중화권 매출 비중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지금 올해는 이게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네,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지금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중화권 비중이 늘어나면 요즘 트렌드 아시죠? 단가 좋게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진율이 올라갈 수 있다는 포인트고요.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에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했어요. 그런데 이십이 년에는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리고 신규 장비 또 있죠. 베벨에치. 네, 베벨에치. 요거 승인도 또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 네, 승인 기대감이 있는 거고, 한번 네, 숫자 좋고 multiple re-rating 되고 요 그림입니다. 작년 매출은요. 작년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매출은 사천사백사십오억에 영업이익은 구백구십일억 나왔고요. 현재 시총은 칠천삼백육십억. 굉장히 쌉니다. 당연히 일 큐가 안 좋게 나왔죠. 네, 일 큐가 안 좋게 나왔고, 그래서 이 분기에 대한 기저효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매출은 한 오천억 정도에 영업이익은 한 천백이십억 정도로 봤어요. 네, 천백이십억 정도로 봤는데 조금 하향 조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분기 기저효과가 크다. 그래서 매출은 한 사천팔백억에 영업이익은 한 천칠십억 정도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추정치는 제가 개인적으로 분석한 거니까요. 네, 이거는 잘 참조해서 투자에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 분기 기저효과가 기대되는 회사는 핌스입니다. 핌스. 올해 굉장히 큰 희망을 품고 했는데, 이 회사는 OLED 증착에 쓰이는, 네, 증착에 쓰이는 메탈 마스크 업체입니다. 네, 메탈 마스크. 기존에 하는 거는 open metal mask. 이쪽은 화이트 OLED 같은 대면적이죠. 그리고 이제 아몰레드 쪽에서도 에이치티엘이나 이티엘이나 이런 공통층, 공통층에 쓰이는 게 open metal mask고, 에프엠엠이라 그러죠. 에프엠엠은 fine metal mask죠. 요거는 중소형 알지비, 알지비 증착할 때 쓰는 공정인데, 일본의 다이니폰 프린팅이라는 회사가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국내에서 풍원정밀이라는 회사가 국산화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 핌스는 open metal mask를 하고 에프엠엠을 하진 않습니다. 에프엠엠을 하진 않고요. 에프엠엠의 보조 마스크를 합니다. 보조 마스크. 보조 마스크고요. 뭐 F 마스크, S 마스크, 이런 것들은 디테일한 거는 제 과거 영상을 좀 찾아보시든지 오늘 시간에 다 설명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중요한 게요, 이 회사가 작년에 capa를 많이 늘렸어요. 월 한 육백에서 한 칠백 매 정도의 마스크 생산 capa를 요거를 월 천오백 개에서 천칠백 개 정도 정도로 늘렸습니다. 요거는 한 천칠백 매가 되면 연간으로 한 이천억 정도 매출이 가능한 capa거든요. 그래서 capa를 충분히 많이 늘려놨다. 특히 이제 중국향 고객사를 대비해서 많이 늘려놨다는 게 중요한데요. 중요한 게 지금 중국 락다운이 되니까 생산 공장이 돌아가겠습니까? 안 돌아가죠. 예, 그러니까 마스크 구입량이 줄었다라는 겁니다. 그거는 좀 단기적인 영향이 있는 건데요. 중요한 게 이게 락다운 해제되면 OLED 생산 팡팡 돌려야 되죠. 그러면 마스크 많이 사야 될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잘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에 매출은 육백칠십일억 나왔고요. 영업이익은 칠십삼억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총은 천육백십억 이고요. 자, 이십이 년 올해 전망치는 매출 천억에 영업이익 한 이백억 정도를 이제 당초 기대를 했는데요. 소폭 하향될 것 같습니다. 구백오십억에 백오십억 정도로 예, 하향 조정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추정치는 제가 개인적인 어떤 알고리즘으로 돌린 거니까요. 제가 추정한 거니까 <laughs> 네, 기존 다른 분석 보고서하고 이런 것들 잘 참조해서 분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핑쿠님이 남겨주셨어요. 대표님, 코세스와 한미 소송 상고심 절차 진행 중이던데 최종 판결 한미가 패소할 경우 재무에 영향을 받아요? 어떤 부분에 대해 소송이 들어갔는지 궁금합니다. 요거는 약간 회사에다가 이제 좀 체크를 해봤는데요. 이런 소송들이 되게 많습니다. 뭐 제너셈하고의 어떤 소송도 있고, 아무래도 이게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나사 하나부터 시작해서 다 이런 것들을 수직 계열화해서 생산하는 회사다 보니까 원천 기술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특허를 침해하는 회사에 대해서 이런 이제 법무적인 대응을 하고 있는데, 이게 그냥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나 재무적으로 미치는 영향은 극히 미미합니다. 아주 뭐 큰 기업하고 소송을 해서 대량의 어떤 특허 사용료를 받아내거나 이런 게 아니면 이제 큰 의미 있는 그런 건 아니라고 보시고요. 이런 것까지 너무 신경 쓰면서 투자하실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막 시총 규모가 뭐 천억도 안 되고 이런 작은 회사들 같은 경우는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요. 이미 뭐 조단위 시총 회사가 뭐 이런 거 가지고 <laughs> 글로벌 기업하고 소송하는 건 아니고, 네, 큰 영향이 없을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추정입니다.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는 거고요. 요즘에 매크로 상황도 안 좋고 물동 때문에, 락다운 때문에 물동 영향도 있고 있는데 이런 것까지 신경 쓰시면 너무 머리 아프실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